앞에서 고시는 2014년 1월 1일부터 적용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것은 2015년, 2016년에 바뀔 수 있죠. 그러나 현재 오늘은 이것을 적용하고 있다. 그리고 혹시라도 변경되는 사항이 있다면 그때그때 여러분한테 보강할 것이고 알려드릴 것이고 교재로서 또 바꿀 것입니다. 여기 1조 목적과 2조 정의 여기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근로자라 하면 뭐 건설소속 사업장 소속 근로자 및 본사 안전전담부서 소속 근로자를 말한다. 그런데 이것은 뭐냐 그러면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에서 하는 거고, 우리가 알아야 될 근로자라 하면 뭐죠? 근로기준법 제2조에 정의된 자를 말한다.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요. 요거는 알아야 돼. 그 공사 진척에 따라 안전관리비를 사용할 수 있어요. 안전관리가 100원, 비가 100원이라 그럴 때 공사 진척이 50에서 70%라 그러면 50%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말하면 돼. 그 다음 70%, 90% 요거 잘못됐네. 아, 요거는 70에서 90% 그러면 여기 50이 아니고 70%야. 이것도요. 우리 치다가 이래 된 거야. 이게 딱 여러분 어떻게, 야, 책은 70% 잘 맞게 돼 있어요. 여러분 문제가 없어. 어쨌든 얼마? 70에서 90% 가면 70% 이상이야. 90%는 90%. 시험에 나오는 이거야. 50에서 70%까지 사용했을 때 얼마를 사용할 수 있느냐? 그러면 50%. 70에서 90이라 그러면 70%. 90% 이상은 90%입니다. 항상 나오는 거는 요게 주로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일부러 오타를 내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억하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요. 이제 4장은 유해위험 건설 재료의 취급인데 이것은 모든 과목에 중복되는 거고요. 사실 이게 시험에 나오나 안 나오냐도 참 애매한 건데 어쩌다 이런 것이 나오는데, 우리 비중이라 그러면요. 물을 순수한 물이 1일 때 비중 1이라 그러죠. 그래서 몇 도씨 하냐면 4도씨 정도예요. 근데 그래서 비중이라 그러는 것은 체적으로 나타내지만 사실 뭐로 나타낸다? 무게로 나타내지만 가볍다 무겁냐 뜻하는 거 뭐 이런 정도 다 기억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비중에 대한 이야기고, 또 공극률이니 실적률이니 공극률 실적률을 100으로 표시한다. 이런 거는 뭐예요? 우리 여기서 하는 것은 이제 재료 소개라기보다는 이건 흙에 우리는 함수비라든지 간극비라든지 공극비라 예민비만 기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요. 역시 함수율이 뭐냐 그러면 이건 뭐 함수율이라는 것은 수분에 대한 어디에 되겠어요? 이건 주로 여기 함수율이라는 건 주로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뭐 참고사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거는 알아야 돼.
이 산업안전보건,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자체를 계속 다 하는 게 아니고 꼭 나오는 게 있어요. 이 고시는 산업재해보상법 제6조의 규정에 의해 산업재해보상법 적용을 받는 공사 중 얼마? 그러니까 요게 시험에 나오는 거야. 얼마부터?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면 4천만 원 이상 공사부터 적용을 받아요. 그럼 반드시 얼마부터 적용을 받냐? 요거는 갈로속으로 기사 필답형에도, 필답형이라고 말을 쓰면 제가 뭐예요? 실기 시험에도 잘 나오는 내용이 되겠어. 어떻다? 꼭 기억한다. 근데 안전관리비는 매년 쓰다 어떻게 항상 1월 1년간 써야 돼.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기준을 하고 그 다음에 덜 쓰면 계산하고 다음에 쓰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뭐 흡수율이니 탄성이니인데 탄성은 또 다시 말하면 뭐예요? 소성의 반대요. 탄성은 놨다가 눌렸다가 놓으면 지자리로 돌아오는 거. 이게 스프링의 대표적인 탄성이죠. 소성은 어떻습니까? 찰흙 같은 거. 내가 딱 자국을 내버리면 멈춰버리는 거죠. 그래서 소성의 반대가 탄성이니 탄성이면 소성이 얘기했는데 이런 정도니까 우리는 이런 건 시험에 뭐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럴 수도 없고 어쨌든 우리는 이 재료의 취급하기 위해 가지고 출제 기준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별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계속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 기준. 여기서는 이제 앞에서 우리 도표로서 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 항상 그랬죠. 대상액이 5억 원 미만 또는 50억 이상일 땐 대상액 별표 1에 주한다. 그럼 우리 별표 1에서 봤어요. 참고적으로 이런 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말을 알되 돼. 안전관리비에 해당 금액을 포함시키지 않는 대상액을 기준으로 계상한 안전 어떠한 경우라도 계상한 안전 1.2배를 초과할 수 없어요. 100원이라 그러면요. 120원까지는 초과할 수 있지만 135원이다. 121원도 안 돼. 119원은 가능하다. 어떠한 경우도 얼마? 1.2배라는 말 꼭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 실기 필답형에서 1.2를 곱하는 경우가 있는데 1.2를 곱한 거가 안 곱했을 때 어떠냐? 작은 숫자를 선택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필기 때는 그런 게 필요 없어요. 아직은. 그 다음에 5억 원 이상 50억 미만일 때는 대상액에다가 별표 1에다가 기초액 C를 더한다. 표에서 봤어야 돼요. 그러나 아직 몰라도 괜찮아. 왜? 문제에서 가서 할 거니까. 또 어디에 있다? 해설에도 상세해 놨습니다. 그 다음 확인. 이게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는요. 수급인 또는 자기공사 안전관리비 사용 내역인데 공사 직후 얼마마다 해야 한다? 6개월마다 1회 이상 발주자 또는 감리원의 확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 돈은 건설업에서 반드시 감리원이나 혹은 건축주에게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6개월 이내 공사가 종료되는 경우에는 종료 시 마지막에 확인을 한다. 이거는 뭐 형식적이도 다 쓴 다음에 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요. 역시 강도. 강도라는 것은요. 정적인 강도니 피로 강도니 creep 강도니 근데 항상 우리는 강도라기보다는 하중에 제가 이야기를 말했대. 정하중, 동하중인데 가장 큰 하중은 충격 하중이다. 여기 이제 creep 강도라는 이야기 들어왔어. creep 강도는 일정한 하중을 장시간 작용시킨 채로 두면 하중을 늘리지 않아도 천천히 변형이지, 이러한 현상을 creep라고 한다. 요 말 하나 하고요. 그 다음 피로라는 이야기 제가 많이 했죠. 강의에서 주로 피로. 피로라는 것은 정하중보다 더 작은 힘이 작용하다 어느 날 갑자기 소멸되거나 없어진 현상을 우리는 피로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이다. 그렇죠? 기억을 하면 되겠고 앞에서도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 다음에요. 응력 변형률 곡선이라고 하는데, 응력 변형률 곡선이라는 것은 이런 영광 시험편을 가지고 이렇게 된 걸 KS4호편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하면 얘를 이쪽에서 잡아당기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런 모형이 나타나요. 이런 변형을 나타내는 걸 가지고 우리는 응력 변형률 곡선이다. 뭐 이것도 참고사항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경도는요. 단단하자 단단하지 않냐. 주로 이제 이 금속이라든지 돌 같은데 실험하는 방법이 경도. 물론 유리라든지 이런 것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성 뭐 이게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지도 회수인데 이거는 역시 합격 예측 및 관련 법규인데 우리 뭐냐 그러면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에서 도저히 교재상으로 설명이 안 되니까 좌우측 합격 날개에 만들어 놨습니다. 기술 지도는요. 공사에 이제 월 한 번씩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나 어떠한 경우라도 건설재해 기술 예방비를 총액의 건설업 산업안전표준관리비의 20%를 초과할 수, 100원이라 그러면 20원만 써야 돼. 21원 써도 안 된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알아놔야 되죠. 복습이야. 조명이죠. 조명은 알아야 돼. 우리 막장 구간 뭐 이런 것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조도 혹은 조명이라고 이래 했죠. 이거는 몇 가지였어요? 네 가지가 이야기했죠. 뭐가 있어? 초정밀 작업, 정밀 작업, 보통 작업, 그 밖의 작업 이렇게 했잖아요. 그 초정밀 작업은 우리가 750 럭스 이상이라고 그랬어. 이상이 항상. 그 다음 여기는 뭐였어요? 정밀 작업은 어떻게 했어요? 300 럭스 이상이었어요. 보통 작업은 155 럭스 이상이었어요. 그럼 요거는 75라고 해서 그 밖에. 그럼 여기도 75야. 특별한 말이 없으면 75 럭스 돼야 된다. 그래서 통로에도 75 럭스를 적용한다. 그림으로도 표시됐습니다. 우리 교재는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부분에 넣을 수 있는 그림은 다 넣고 그것도 만화 형태를 넣어서 여러분의 뇌에 기억을 확실히 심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통로에 설치, 근데 여기서 이제 복습하는 거. 통로면으로부터는 높이 2m 이내는 어떻다? 장애물이 없도록 해야 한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TV를 봤습니다. 최홍만의 키가 2m 6cm인데요. 최영만은 안 되잖아, 통로면으로서. 근데 미국에 있는 아이는요, 농구 선수 하다 요사이 미국의 씨름 선수인데 걔는 2m 38cm예요. 그러니까 최영만이가 서니까 최영만이보다 한 30cm 차이 나잖아요. 그리고 최영만이와 그 미국 아이의 강호동이와 중앙에 서니까 강호동은 뭐 같아? 애기 같았습니다. 물론 큰 것만이 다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통로면은 몇 메타? 2m 이내는 어떠한 장애물이 없어야 된다. 이거는 우리나라만 기준이 아니고 우리나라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기준 22조에 설치되어 있지만 이건 세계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 법이라는 건 참 창조를 못하고 남의 거 뺏겨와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 꼭 기억한다. 이거는 건설에도 나올 수 있는 문제죠. 그 다음에 연성. 연성은 말고 연한 성질이에요. 또 잘 늘어나는 성질을 연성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취성. 취성은 잘 깨지는 성질이거든요. 이거는 뭐야? 주철 같은데 이거는 뭐야? 탄소의 함유량이 많아서 탄소의 함유량이 1.7에서 6.67% 이상이면 주철이라 그래. 이걸 가지고 피그 아이언이라 그래. 또 다른 말로 선철이라 그래요. 이런 건 잘 깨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인성은 질긴 성질, 전성은 10개 늘어나는 성질, 뭐 이런 것은 참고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열적 성질 비열입니다. 비열은 1g인 재료 온도씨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 그러는데 단위는 칼로리, 그램, 도시로 나타내고 또는 킬로칼로리, 킬로그램 도시로 나타낸다. 요거는 다 1000을 들어가면 다 킬로로 들어가는 거죠. 또 물의 비열은 항상 1 칼로리 그램 도시. 이거는 다 뭐 이런 얘기 해죠. 제가 초등학교 때도 배웠고 중학교는 물상이라 그러는데 모르겠는데 자연과학 시간에 가장 많이 배우는 거죠. 참고사항들이에요. 그래서 열전도도 마찬가지. 열전도들이 전기전도들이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은이라 그러잖아. 그 다음에 구리예요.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에요. 이런 순서가 왜 되냐? 우리는 전기선도 은선을 하는 게 가장 좋아. 비싸니까 못하는 게 주로 뭐야? 구리선을 하죠. 그것도 안 되니까 알루미늄을 선을 한다. 뭐 이런 거는 시험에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요. 이제 가설 통로의 구조. 이제 역시 복습이에요. 가설 통로는요. 우리 건설업에서는 어떻게 진짜 통로를 설치하기 전에 가설 통로를 설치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이중 낭비가 되는 거죠. 견고한 구조로 할 거. 경사는 어떠한 경우라도 30도 이하로 해야 돼요. 높이 2m 미만에는 가설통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하면 그래 하지 않는다. 요거 알아요. 경사가 15도를 초과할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않는 구조를 해야 돼. 미끄러지지 않는 간단해. 이렇게 했다가 뭐 여기에다가 뭐 하는 거야? 가마니 같은 거 하나 깔아놓으면 돼. 왜? 여기에 올라갈 때 사람이 계단 올라갈 때 흙 같은 거 털면 미끄러지니까 이런 게 일종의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인데 이렇게 해도 안전기준에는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쭉 가서 추락이 위험인 장소는 뭐냐? 안전난간을 써. 그럼 여기 안에 추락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해야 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말 잘 알아야 돼. 수직갱에 뭐야? 직선으로 수직갱에 갔을 때 통로가 15m 이상일 때는 10m 이상마다 계단참을 설치해라. 뭐 하나 이렇게 했으면 요렇게 요런데 또 이렇게 이게 설치하는 게 이걸 계단참이라 그래.
건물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이상의 비계다리에는 7m 이내마다 계단 창을 써. 15m는 10, 8은 7. 꼭 잘 기억, 이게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뭐 역시 이거는 어디냐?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아까 건설업, 산업안전, 보건관리에 해당되는데 우리는 4천만 원 이상부터 적용을 받아. 그런데 여기는 뭐냐 하면 재해예방 전문 지도기관 지도를 받아 안전관리비를 사용해야 하는 사업은 공사금액 3억 원이라고 갑자기. 이거는 뭐냐? 전기공사업에 의한 전기공사 정보통신공사업의 정보통신은 1억 원 이상. 그 다음에 일반은 무조건 건설업은 120억 이상이거든요. 그런데 토목공사는 150억. 아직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다시 말해서 재해 전문기관의 지도를 받아야 안전관리비를 사용해 반드시 오른 업은 보통 4천만 원부터 적용하는데 공사금액이 3억이 넘으면 함부로 쓰지 말고 재해 전문 지도기관의 지도를 받아야 된다. 얼마부터? 3억 원. 그러나 전기공사업이나 전기공사 정보통신사업은 3억이 아니고 1억 원부터. 그다음 일반 건설업은 무조건 120억이에요. 단 토목공사는 얼마? 150억이다. 이 말입니다. 아직도 잘 안 되면 4천만 원 우선 알아둔다. 그 다음에 작업방 바닥은 넘어지지 않도록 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창문도 뭐 의미가 없어요. 우리 시험하고는. 그 다음에 작업장의 출입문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은 그냥 방여다지로 한다는 거, 뭐 쉽게 이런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동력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동력으로 문의 협착 또는 전단의 위험이 있을 때는 2.5m 높이까지 위험한 사태가 발생한 문호 작동을 정지시킬 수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거는 일반적인 공장문에 해당되는 건데 사실 아직까지 이 문제는 없어요. 그 다음에 역시 동력으로 사용되는 문의 계속적인 이야기고요. 그 다음 이거는 알아야 돼. 시험에 나와. 벌써 가설 통로, 사다리식 통로 나오는데 사다리 알죠? 사다리야. 갖고 다니는 것도 사다리고 공장에 설치되어 있는 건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딱딱딱딱 돼 있고 이게 역시 무조건 다 사다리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견고한 구조, 심한 손상 부식이 없는 재료, 발판 강의 일정, 발판의 벽과 사이는 15cm도. 이게 100이라고 하면 반드시 이게 15cm는 띄워야 돼. 딱 붙어보면 어떻게 되겠노? 사람이 발을 하면 뒤로 넘어지죠. 반드시 15cm 이상이 돼야 되고, 폭은 어떠한 경우에도 폭이라는 것은 발판의 이게 폭이에요. 이거 여기는 30cm 이상으로 해야 된다는. 그러니까 15, 30 넘어지긴 해요. 그 다음 사다리 걸쳐놓은 지점은 얼마? 6m. 수없이 지금 반복할 거예요, 제가. 6m. 그 다음 사다리 통로 길이가 10m 이상일 때는 얼마? 5m 이상만 계단 참을 수. 아까 수직갱하고 가설 통로 이거 하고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아직은 잘 기억이 안 되더라도 수없이 제가 반복해서 보고 보고 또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계속 연결되고요. 사다리 통로의 기울기는요, 75도 이하로 해야 돼요. 이것도 이제 산업안전지도사 시험에 나왔더라고. 사다리 통로의 기울기는 몇 도 하나 그러면 75도 있어요. 산업안전지도사나 산업보건위생사는요, 산업보건지도사에는 항상 법규가 한 과목이에요. 그 다음에 다만 고정식일 때는 90도예요.
높이가 또 7m 이상인 경우에는 2.5m 되는 지점은 등받이를 설치할 건데 요 말보다는 항상 75와 90도 또 제가 반드시 뒤에서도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연결되고요. 잠함이라는 것은 우리 잠함은 땅속에 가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질소 때문에 의해 가지고 잠함병이 올 수 있어요. 이런 거예요. 바로 아까 요 있죠. 15cm 띄워라는 거. 바짝 붙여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안전관리비 각종 업무수당 했는데 이거는 어제 인건비로 안전관리자 인건비라든지 업무수당은 쓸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5억 원 미만 50억까지는 대상액이 1,000원이라고 하면 5억이니까 5억이든지 반드시 5억부터 50억까지가 아니고 5억 미만과 50억 이상만 적용돼 묘하게 만들어놨어요. 이럴 때는 대상액에다 계산기준표의 비율을 곱하면 되고 요거는 봐요. 5억에서 50억까지 요 사이에요. 요 사이일 때는 대상의 기준표의 비율 요까지 똑같고 여기다가 뭐를 더해? 기초액이라는 걸 더한다는 거예요. 뭐 나머지는 또 도급계약 또는 자체 사업 총액상 총공사비 얼마? 70%를 특별한 일이 없으면 대상액으로 정하고요. 발주자가 재료를 제공한 경우 해당금을 대상액에 포함시킬 때 안전관리비는 포함시키지 않는 대상을 계산한 안전을 어디다 1.2배. 이 말은 뭐냐 하면 시험 문제 일어나와. 발주자가 재료를 제공했다든지 혹은 기관에서 간급 재료를 제공 이럴 때 1.5배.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돼도 괜찮아 아직은. 그 다음에요. Heaving 현상인데요. 이거는 써서 boiling과 heaving을 꼭 알아. Heaving은 뭐라 그랬어요? Heaving은 어디에서 발생한다? 연약 지반에서 발생하는 현상이야. 그래서 이 대책은 흙막이 기피한다. 표토 제거 하중을 제거한다. 근데 요거는 상재 하중을 제거한다는 게 상주 하중을 증가시킨다. 항상 이건 답은 몇 번? 2번이야. 지반 개량, 굴착면 하중을 증가, earth anchor를 설치한다. 꼭 기억해. 이거는 실기 필답형 작업형 무조건 나오고 이번 시험에도 안 나오면 역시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액화 또는 액상화야. 액화 또는 액상화라는 자체는요. 흙이 물구덩이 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느슨하고 포화된 사질토가 진동에 간급수하여 유효응력이 감소해가지고 전단 가동과 사실 흙끼리 안 붙어진다 이 말이. 이걸 말하는데 간극수압을 제거하고 well point 등의 배수공법을 하고 치환이라든지 다짐공법을 하고 지중 연속벽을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계속 반복될 겁니다. 그 다음에요. 산해라는 것은 우리가 이거는 어디에서 했어요? 심님이 교육에서 수없이 했어요. 이거는 뭐냐 그러면 사업내 안전보건관리교육 종류는 주로 5가지를 해요. 관리감독자 정기교육, 근로자 정기교육, 채용시 교육. 채용시 교육은 무조건 8시간이야. 단 일용 근로자는 몇 시간? 1시간이라는 거. 특별안전교육은 이거는 뭐예요? 대개 16시간 하지만 일용 쪽에는 2시간밖에 안 하. 알아둘 게 있어. 8시간, 1시간. 또 16시간, 2시간. 이것만 잘 나누면 돼. 다음 중 사업 내 자체 안전보건교육의 종류가 아닌 것은 경우 이거는 실기 필답형으로 나와. 왜 나오겠어요? 합격 날개 해놨잖아. 또 단계별 교육도 있어. 지식교육, 기능교육, 태도교육인데 계속 지금 반복하고 우리 건설안전기술이라는 6번째 과목, 기사에는 6번째 과목, 산업기사에는 다섯 번째 과목, 이거는 뭐라 그랬어요? 제가 복습장이다. 복습장. 계속 이렇게 천천히 여러분이 완벽하게 안전기사를 따서 건강 장수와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드는 과목이 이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드디어 이제 아직도 개요를 했어. 개요. 시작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럼 지금 잊어먹어도 괜찮아 사실은. 왜? 개요를 했으니까 잊어먹어도 괜찮은 거야. 그럼 여기서 잊어먹나? 잊어먹지 않습니다. 어디서 기다려? 넥스트 뭐라 그랬어? 출제 예상 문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도 이 출제 예상 문제는 20문제도 아니고 30문제도 아니고 엄청난 양이 많았습니다. 한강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늘려서라도 천천히 여러분이 들으면 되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 때까지 하겠습니다. 에디슨 알죠? 에디슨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야, 자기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일을 해본 적이 없다. 아, 에디슨이 일을 안 했으면 누가 했어요? 에디슨이 일은 이제 일한 것이 아니고 자기는 즐겼다. 즐긴다는 건 뭐 머리 좋은 놈보다는, 아니 머리 나쁜 놈보다는 좋은 놈, 좋은 놈보다는 열심히 하는 놈, 열심히 하는 놈보다는 즐기는 겁니다. 우리 자격증은 뭐 하는 거다? 즐기면 된다. 그것이 하면 즐기다 보면 부도 꿈도 모든 것이 자동적으로 따라옵니다. 그래요. 우리 다음 강 뭐다고? 지금 우리 건설안전에 개요했던 문제를 출제 예상 문제를 하는데 여기 1장에 했던 문제뿐 아니고 앞에 거 뒤에 거 모든 것을 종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